일단 낚싯대 자기 만들어.
아, 그럼 여기 나 위치 좀 기억해줘 얘들아.
어?
어, 어딘데 너?
어, 보고 있어.
어? 뭐야 이건?
아, 어, 네.
너 보는 중이야. 짐승아, 점프.
물고기.
죽었다.
아, 왼쪽 걸 못 봤네. 두당 한 마리 아니야?
어.
두당 한 마리?
어?
어?
두당 한 마리 아니야?
<laughs>
나중에 네 마리까지.
음.
개웃겨.
이지하지. 이지하지, 이지.
So easy. 그런 거겠지.
상어 두 마리야. 죽었어 인생. 있는데 두 마리가 하나를 같이 공격하네.
나무창. 아, 이제? 저 나무창 또 가져가라, 한 명.
저거
먹어.
우리말 들은 거 아닐까, 아까?
저 오류 아니야?
나무창 빨리 먹어, 누구야?
나무창?
음.
내가 먹. 일단.
여기 있어, 거기. 돛.
응.
우리가 아까 난이도 쉽다 한 거를 혹시 들은 게 아닐까, 운영자가?
아, 여기서 한 삼 단계는 올라가야 된다고?
<laughs>
어.
진짜 그거
아, 이거 벽 불편해.
배고파. 어, 그래.
벽 제거, 제거해. 벽 제거 안 되네?
도끼로 부술,
벽 제거 될 텐데?
감옥이야 이거.
벽으로 부술 수 있다고.
<laughs> 아니 셀프 감옥이야.
아이,
난이도 자체 상승됐어.
어.
<laughs>
<laughs>
해주고 있잖아.
오케이.
뿌리 어디?
그리고 이거 그냥 없애줄게.
뭐?
한 요 정도?
어어, 좋은 것 같아.
빌트인 느낌으로 가자.
어어, 아주 좋아, 아주 좋아. 아, 그리고 이거 좀 벽에 붙여줘.
뭐 이거?
이거.
아 그래?
이거 대각선도 미묘하게 기분 나쁘게 생겼어.
기다려봐. 여기는 그럼 다 쓸게.
응.
A few moments later.
여기 먹잘 게 없냐?
도끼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.
도끼?
끼?
도끼, 도끼도 안 돼.
어, 내가 만들었어. 어딨어?
나 거기 그 자리 그대로.
나 섬.
어, 나, 나
아, 동료 연구원.
여기.
이거 저장소 하나 만들어놨어. 그냥 좀 자잘자잘 급하게 안 쓰는 것들 넣어놔.
오케이.
음, 구리 이런 거 넣어놔도 돼?
어, 나 그거 넣어놨어. 그러니까 가지고 다니기에 짐 되는 거.
응, 응.
오케이.
나도 넣어도 돼?
뭐요?
<laughs>
아, 너무 힘드네. 아, 어려, 어려워서 파밍하느라 정신이
나이도 먹어가지고.
어, 어.
없어.
<laughs>
물 마실 사람 있어?
어. <laughs>
나 밥, 밥 먹을 사람.
물 마실 사람?
나.
응, 밥 줄게.
밥 주세요.
어, 일단 지금 완성된 거 밥이 하나 있어서. 여기.
잘
어.
감사, 감사.
말아줘.
<laughs> 상어 머리 잘 쓰고 다니네. <laughs>
그래서 이거 먹어. 아껴온 건데.
어, 감사.
오, 우리 있어.
이거 하나 쓰고.
감사.
<laughs>
이러고 쓰면 상어가 좀 봐줘야 되는 거 아니냐?
그니까.
동족, 동족으로 인식해야지.
아, 나 좀 그런 거 기대했는데 안 되더라고.
어, 아, 아쉽다.
어?
응.
죽었어?
<laughs> 그런 그런.
아니? 풀피라 살았어. 오, 뭐야, 상어인 줄 알았네.
<laughs> 나야.
이거 완성되면
어, 이거 가지고 있어, 진석이가.
뭐?
거인조개.
걷어? 오케이.
거줘.
내 거야, 누구냐? 누가 탐내나? 어, 나 먹었어. 아, 상어고기 먹을걸.
아, 잠깐만, 나 거인족이 여섯 개 있어.
<laughs>
템창 두 칸 됐어.
내가 세, 다섯 개 줬어.
<laughs> 완벽.
<laughs> 아유,
얘들아 온다.
감사.
많은 쓰레기들이 오고 있어. 쓰레기들에게 감사를.
나는 쓰레기다.
맞아.
본격. <clears throat>
안
<laughs> 오, 많이 온다.
돼. 아!
아, 경쟁이 세구만, 이거.
누구요, 방금?
<laughs> 잘 먹고 갑니다.
어? 진짜 일이었어.
야, 앵, 앵커, 앵커 있으신 분?
내 거 만들어야 돼.
내가 만들게.
응.
일단 급하니까.
뭐야,
만들었어? <laughs> 나 어떤 사람이 와 겁나 빠르게 잘 잡았다 생각했는데. <laughs>
잘했네, 태수.
건전이네, 건전. 건축 전문가.
오, 나 딱 피했네.
어, 타이밍 맞게 피하면 진짜 잘 피해지더라.
음, 아, 전투가 안 보이네. 죽었어?
어, 아, 누가 스, 스투 그거 버려놔갖고 뭔가 하고 보다가.
아니, 누가, 아니, 치즈가 굳이 바다에다가 버려놓더라고. 아!
어.
<laughs>
나도, 나도 쳐다봤다니까, 그거.
<laughs>
너만 그런 게 아니야.
일단 먹었는데 나도 자리가 없더라고.
어.
오케이. 오케이. 구조 완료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상어야, 와라. 야, 우리 바로 밑에도 막 크랙 같은 거 있다.
응.
구조 좀.
아니, 바로, 바로 죽었어. 피 일 안 돼, 너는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엄마.
나와!
헤헤.
뭐냐? 응, 죽었어.
오, 잡았어?
너가 죽었어?
죽었어, 내가.
그래, 너가 죽.
아, 너가. <laughs> 일단 그 나무 판자 얻으면 저한테 한 이십 개만 몰아주세요.
응, 응. 오케이.
이렇게.
응, 지금 낚싯대랑 아무것도 없거든.
오케이.
돌, 어?
야, 진짜.
나 지금 하나 먹었어. 판자 하나라도 줄까?
어어.
일 번, 이 번 있어, 골라.
이 번.
이 번, 와!
왜, 왜, 왜?
낙찰. 스무 개 낙찰.
오, 감사.
몇 개였어?
이십 개.
첫 번째 건 한 개고, 두 번째 건 이십 개였어.
오, 아, 그래. 치즈 안 줘도 되네? 어.
에이.
헤헤헤. 만들어보게.
야, 누가 물어뜯어.
난 알아, 누군지.
<laughs>
누구 누구지? 궁금하네.
누굴까?
누가 여기 바닥까지 와서 물어뜯을까?
<laughs> <laughs>
정말 상상도 못 하겠다.
<laughs> 일단 낚싯대 자기 만들어.
아, 여기, 여기 나 위치 좀 기억해줘, 얘들아.
어?
어, 어딘데, 너?
어, 보고 있어.
어? 뭐야 이건?
아, 어, 내, 내 물고기.
너 보는 중이야. 짐승아, 점프.
죽었다.
아, 왼쪽 걸 못 봤네.
오, 야, 세 마리야.
나도.
뭐?
어?
세 마리!
이거 진짜 늘어나는 거 아니지?
야, 진짜, 우리 이거 낚시 접고,
어.
지금 두 명, 두 명 다운이거든?
둘이 같이 뛰어가야 될 것 같아.
아니 그 노로 노로 저어서 우리 구하면 안 되나?
아.
아, 이거 앵커 때문에 안
배를 가야 돼.
그냥 앵커 앵커 버려.
움직여.
앵커.
버려?
예, 앵커 여기 버리고 지금 우리 생존 문제인 것 같은데?
<gasps> 야, 이거 진짜 좀 에반데?
진짜, 야, 어마어마한데?
야, 또 물어뜯어.
세 마리.
어, 야, 떨어졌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 떨어지면 죽어. 야, 어떡해.
아니 얘들아, 그러니까 이거 일단 침착하게 앵커를 버리고
잠깐. 야, 야, 안 올라가죠. 어떡해. 나 밥이 없어가지고.
너 어딨어? 너 어딨어?
진짜 나 어떻게 죽는다, 야.
너 어딨어?
아, 아, 오, 살았어, 살았어.
어, 됐어. 휴.
가
야, 얘들 어딨어, 얘들 어딨어?
너, 너도 죽으면 안 돼.
우리 쪽으로 노를 저어서 우리를 그대로 살려.
어.
그 들어 올리면 살릴 수 있잖아.
혹시 지금 먹을 거 있어? 나 지금 배고파가지고 노를 못해.
어, 있어. 저, 저기 상자 안에 만들어놨어.
나 잠깐만. 앵커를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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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위에.
이거라도 먹어야 돼.
있어?
어, 먹어.
싸늘하다.
<laughs>
야, 멀어지고 있어, 어떡해.
앵커, 아, 앵커 걷었어? 애들 어디 있는데?
어, 저쪽.
반대쪽으로 해야지, 반대쪽으로. 따뜻하다.
응.
You what?
저기 왼쪽 한 명 보인다.
아, 어, 저 상어. 아, 이거 발견되기 쉽게 이런 거 쓰는 건가?
어, 나쁘지 않아. 어, 대수랑 근데 짐성이 근처에 있었는데?
어.
근처야. 근처야.
잠깐 짐성이, 어, 바로 밑에 있다.
아,
여기서 못 건지나? 어, 될 것 같은데? 기다려봐.
어, 될 것 같아, 짐성이는. 내가 대수 바로 빠르게 할게.
어, 됐어, 됐어.
오케이, 됐어, 됐어.
여기 봐. 야, 물어뜯어, 두 마리가.
See you star.
어,
Thank you.
됐다. 몇 마리까지 늘어날까, 이거?
살벌하다, 진짜 살벌해.
두당 한 마리 아니야?
어.
두당 한 마리?
어?
어?
두당 한 마리 아니야?
<laughs>
나중에 네 마리까지?
음,
개웃겨.
이지하지. 이지하지, 이지.
So easy. 그런 거겠지.
상어 두 마리야. 죽었어, 인생.
와, 어려움.
두 마리까지는 케어 되는데, 와.
약간 확실히 어려움이 어렵네.
응. 그니까.
상어가 한 마리가 더 많아지네, 그냥.
어, 이러면 확실히 근데 느낌이 좀 다르다.
아, 음, 많이 다르다.
야, 템 뿌린다.
누가?
나.
오. 오.
백날 따라가 봐라. <laughs> 백, 백 원이나 주나.
<laughs>
음식 아니면 안 받아. 오! 음식이다.
오.
야, 음식이야, 음식!
누가 계속 공중에서 먹냐? <laughs>
누구야?
야, 템 더 뿌린다.
오케이, 오케이. 어?
아, 뭐야? 뭐야? 뭐야?
끝.
갔어? 어, 자리가 없었어.
야자도 있다.
얘들아! 여기 오른쪽!
오! 어, 깜짝아.